이 공동의장이신 김상연 의장님께서 오늘 제삼십오 차 박주신 관련 기자회견문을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제삼십오 차 박주신 고발 사건 기각 처분 취소, 박주신 고발 사건 수사를 기피한 검사 삼 명 고발 사건 기각 처분 취소 촉구와 박주신 고발 사건, 박주신 고발 사건 수사를 기피한 검사 삼 명 고발 사건 이에 의한 공무집행방해죄 위반 범죄자인 박원순 고발 사건 전 병무청장 문병인 등 오 명의 병역비리 고발 사건 등 수사 촉구 및 반국가 반정부 헌법 질서 파괴 범죄자들인 헌법재판관 구 명의 고발 사건 수사 촉구에 따른 기자회견 전문입니다. 국가개혁 구수회의 총간사 정창화는 오늘 이천십오 년 십일월 십일일 열두 시 삼십 분 대검찰청장 정문 앞에서 이와 같이 길고 긴 제목의 삼십오 차 기자회견을 다음과 같이 발표한다. 검찰은 이와 같이 길고 긴 기자회견 전문 제목이 방생되게 된 책임을 통감하고 즉각 수사에 임해야 마땅하다고 본다. 검찰청장께서는 행정처분에 지어지 않는 박주신 고발 사건 기각 처분과 박주신 고발 사건 수사를 기피한 검사 삼 명 고발 사건 기각 처분을 즉각 취소하고 박주신 고발 사건, 박주신 고발 사건 수사를 기피한 검사 삼 명 고발 사건 유죄에 의한 공무집행행위죄 위반한 범죄자인 박원순 고발 사건 전 병무청장 문병민 등 오 명의 병역 비리 고발 사건을 일괄하여 강력히 수사를 줄 것과 지난 시월 십삼일 추가로 고발한 국가 반정부 헌법질서 파괴 범죄자인 헌법재판관 구 명과 오늘 십일, 십일월 십일일 또 고발한 중앙선관위원회 위원장을 비롯한 중앙위원회 구 명에 대한 직무유기죄 고발 사건을 강력히 수사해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이다.
검찰총장님께서는 이 육건의 고발 사건을 수사할 의지가 없으면 검찰총장직에서 즉각 떠나라. 검찰은 왜 존재하는가? 사정기관의 소임을 다하기 위하여 존재한다. 구체적인 사정 방법은 범죄인 곳에 날카로운 메스를 가하는 것이다. 그런데 검찰이 서울시장 박원순의 아들 박주신과 박원순의 병역 비리에 대해서는 사정의 날카로운 칼을 들이댄 것이 아니라 범죄를 은폐하기 위하여 급급하였다고 지금도 그런 상태에 있다는 것은 사실이다. 우리는 <clears throat> 지난 십월 삼일 박주신 고발 사건을 수사 기피한 검사 삼 명 고발 사건을 각하 처분 통지를 받았다. 이런 나라에 이런 검찰이 이 지경에 했는데 어디에 있던가? 우리는 검찰이 수사를 제대로 했거나 혐의가 없어서 기, 기각 처분된 것이 맞다면 수사한 증거를 고발인에게 제시하고 고발한 정창화를 구속 수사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검사들을 파면 조치하고 직권남용죄를 적용하여 강력 수사라 <clears throat> 내용을 고발하였다. 고발자인 정창화가 오늘 이렇게 기자회견을 주최하고 있는데 수사를 기피한 검사들을 수사하지 않고 각 처분을 한다는 것은 모순이 아닌가. 검찰은 검찰의 본연의 자세로 돌아가 육건의 고발 사건에 대하여 즉각 수사에 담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모든 범죄는 배후에 밝혀져야 한다. 지난번 말한 바를 거듭 강조한다. 사필귀정이라는 사정어가 있다. 우리가 이렇게 삼십오 회씩이나 기각 처분 취소와 수사 촉구에 매달리고 있는 것은 하늘이 웃지 않는 것이라고 보는 것이다. 또 촉수선척이란 사자성어도 있다. 낯선 물이 뱃물을 뜨는 의미이다. 우리는 이 사자성어를 철저하게 믿고 있다. 수사가 착수되어 박원순의 병역 비리 사건이 완전히 피해자가 헌법재판관의 재판 구명과 중앙선관위위원회 구명에 대하여 수사가 이루어져 범죄가 밝혀질 때까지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을 것을 각오한다.
검찰은 박원순이가 본인도 군대에 다녀오지 않을 뿐만 아니라 아들마저 허위 진단으로 군대에 안 보냈다는 사실을 알았다면 서울시장이 돼도 서울시민들이 박원순에게 투표를 하겠는가 생각해보라. 검찰이 직무유기와 직권남용을 하는 바람에 박원순의 서울시장이 당선된 것이 아닌가. 검찰은 박원순이가 본인도 군대 다니지 않을 뿐 아니라 아들마저 허위 진단된 군대에 안 보냈다는 사실을 알았다면은 서울시장이 돼도 서울시민들이 박원순에게 투표를 하겠는가 생각해보라. 검찰이 직무유기와 직권남용이 아닌 건가. 그 바람에 박원순이가 서울시장이 당선되지 않았는가. 박원순은 대왕 빨갱이다. 이런 대왕 빨갱이가 수도 서울에서 출장으로 재당선되게 한 데 대하여 책임을 당연히 검찰이 져야 한다는 것이다. 검찰은 심기일전하여 뼈를 깎는 아픔을 극복하고 이미 고발된 검사 삼 명부터 파면 조치를 하는 한편 국방 의무를 이행하지 않고 법력 범죄를 자행한 범죄자 박원순 고발 사건 등 오늘 고발된 고발 사건을 포함하여 육 건의 고발 사건에 대하여 완벽하게 강력한 수사에 대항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하는 바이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 십일일 대한민국 수호 국민연합 상임대표 겸 국가개혁구수회의 총무간사 정창화 외 삼십오 차 박주신 고발 사건, 기각 처분 취소 박주신 고발 사건 수사를 기피한 검사 삼 명 고발 사건, 각하 처분 취소 취소와 박주신 고발 사건, 박주신 고발 사건 수사를 기피한 검사 삼 명을 삼 명 고발 사건을 위한 공무집행죄의 위반 범죄자인 박원순 고발 사건, 전 병무청장 문병민 등 오 명의 병역 비리 고발 사건 등 수사 촉구 및 반국가 반정부 헌법 질서 파괴 범죄자들이 헌법재판관 두 명이 고발 사건 수사 촉구에 따른 기자회견에 참석한 참석등 일동.